자, 김원식, 아, 아직 나오면 안 돼. 어. 김원식의 또배집! 야, 이 어린 고양이 놈의 새끼. 자, 오늘은 항상 사람만 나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의 또배집으로 갈 거예요. 고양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다미입니다.
담이라는 친구고 집주인도 고양이인가봐요. 그래, 여기 나오자. 예. 아. 오늘의 또배집 주인공은 경민입니다. 싹 잡아준다. 아.
나이머 콘텐츠다.
한번 근황 토크 한번 해주시죠.
밴드 하고 있어요.
아, 밴드를 하고 있어요?
아시잖아요.
<laughs> 아, 에, 요즘에 요 밴드로 월에 오억 팔천만 원씩 벌고 있는 경민인데요.
<laughs> 고추잠자리 밴드 베이스로 하고 있는 전경민입니다. 오억밖에 못 벌고 있어요. <laughs> 아니 오억 팔천이 말이 돼요?
<laughs>
아, 전 이거 빨리 나오고 싶었어요.
내가 말했죠. 우리 영상 보고 있는 개쩌는 인플. 야, 어린 놈의 고양이야.
너 인사드려.
춘몽 첨지를 이용해
춘봉 정치 딱 기다려.
자, 이 고양이 개인기 뭐 있어?
이름 부르면 대답하는 거?
오, 진짜로 해봐 해봐.
다미.
어, 어딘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음, 배달은 아니에요 사실.
아,
포장해오는 집. 그래서 또포집으로 오늘 생각을 했어요.
아, 오늘은 또배집 역사상 처음으로 또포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노포예요?
했어요. 저 인사이트 기사까지 떴잖아요. 스물다섯 살에 포경했다고.
여기가 망원동이거든요. 망원동의 개쩌는 포장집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또 검증을 해야 돼가지고 갈 때 녹음기는 키고 갈 거예요.
오, 가서 저 아줌마가 단골.
가서 어, 아줌마가 너 단골인지 확증 받을 거예요.
예. 아, 그럼요. 어, 또 왔어.
음, 음, 음.
벌써 왔어.
그리고 또 코너 속의 코너로 그래도 이 새끼 배달 얼마 시켜 먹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있거든요.
어, 저 그 영상 보고 궁금해가지고 이거 그래가지고 저도 문자로 받았거든요.
어. 배달의 민족만 들어가면 내가 삼십 초 안에 봐줄 수 있어.
저 쿠팡이츠.
쿠팡이츠는 몰라, 그죠?
그러면 제가 저번에 문자를 받은.
정경민의 일 년 동안 이 새끼는 배달에 얼마를 썼을까? 저, 저 잘못 봤어요? 일, 일월 내가 천백만 원인가? 야, 역시.
근데 저희 해명해도 될까요? 뷰너 스튜디오에 직원들이 출퇴근을 해요.
어.
그 직원들의 뭐 식비를 저희가 담당하다 보니까 쿠팡이츠로 시켜먹어서 그래서 천이백인데 형님 혼자 천이백이라고요?
아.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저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저 이거 많이 났다 생각했는데.
어. 정경민 이 새끼 배달에 얼마 썼을까? 천백만 원입니다.
직원 식비 포함. 다미 일로와.
아, 존나 귀엽다 진짜.
<laughs> 얘는 그 참고로 제가 입양하고 이런 건 아니고 일 년간 임시보호.
아, 임보예요?
아... 네, 임보예요. 저 지인 고향인데 이제 지인이 이제 일 년간 외국으로 출장을 가가지고.
네. 네. 아, 그래. 아, 그럼 렌트네.
음. <laughs> 저희 복층이라기보다 그냥 이 층입니다.
어, 이 층이 있어?
타자.
우와!
야, 다미야, 너가 한번 소개 좀 시켜줘.
우와! 와, 전도 오브 레전드 집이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홍대 원룸 사시다가 한 번에 이렇게 이 층 집으로 이사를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코너 속의 코너. 이 새끼 베이스는 얼마짜리일까 한번 볼까요? <gasps> 와, 졸라 쌈뽕하게 생겼다.
일단 요거는 삼십만 원대.
아, 삼십만 원대.
요거는 제가 이제 고추잠자리 확정되고 디자인 보고 산
어, 이거 베이스 전문가들 좋아할 수 있게 그 이름도 얘기해 주세요, 이 녀석.
고포우드.
아, 고퍼우드.
네.
어, 쉣.
고퍼우드 모르시죠?
음, 모르 전혀 모르지. 그리고 요게 대망의 이 녀석.
오현입니다.
오현?
뮤직맨 베이스 가격 맞춰보실래요?
하, up down으로 해줘. 일단 백부터 갈게. 백.
어, up.
하.
와, 삼백.
Up.
이야, 이 새끼야.
와.
이거 넘으면 안 되거든. 오백.
아, 다운 사백이십.
사백.
와, 이게 사백이십. 야, 그럼 요거 하나가 지금 트위지 두 대 값이잖아. <laughs> 세 명이 뭐냐면요, 트위지를 사고 싶은 모임이거든요.
이거 너무 내수요.
코너 속의 코너로 베이스 연주 한번 들어봅시다. 오. 야, 근데 고양이는 왜 바깥을 보고 있지? 고양이는 사람의 영혼을 볼 수 있대. 저 녀석 영혼을 보고 있는 걸까?
오, 오.
야, 지금 너무 좋다. 이거 풀 영상 멋있게 편집해줄게. 가자.
잘하시네.
야, 개쩐데? 와, 진짜, 와, 너무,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좀 귀여운데? 아, 좀 진짜 좀 갖고 싶어.
아, 소리 덜 풀렸네 이거. 아,
어. 자, 그러면 이제 고양이도 잘 봤으니까, 아, 베이스 잘 들었으니까 포장하러 가시죠. 갔는데 주인 아줌마가 못 알아본다거나 그러면 저희 바로 집에 갑니다.
아, 저 바로 그냥 포옹부터 시작해버려요.
아, 그건 안 되지 않나?
어우.
아, 아, 그리고 광고 아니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 광고면 어떡하실 거예요?
요 추첨을 통해서 요 사백이십짜리 베이스 드릴게요. 공짜로 드릴게요.
와, 오케이, 좋습니다. 예.
<laughs>
설연이거나 지인의 이런 가게는 아니죠?
아, 전혀 아닙니다.
최근에.
그럼 한번 가보시죠.
가자!
자, 지금 윤사부치킨 앞에 와 있는데 조용히 들고 갈 테니까 친한지 확인해 볼게요. 일단 자주 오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오늘 모임 갔어요.
아, 그래요?
아, 생, 생맥 인당 오백 가야지. 이천? 이천 가자. 아, 소스, 소스 추가. 근데 이 친구 자주 오나요? 이 친구 자주 오나요? 일주일에 두 번이 자주 오.
일주일에 두 번이면.
와, 진짜 자주 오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 금방 올게요.
아이고, 그 항상 계시는 아주머니가 오늘 안 계신다네.
어.
그 아주머니 있어야 텐션이 또.
아, 근데 저분도 너무 서글서글하고 좋으신.
예?
저분이 윤사부신가?
아니에요.
이게 보니까 배달은 안 하고 은평이랑 망원 요거 두 개만 있네.
음.
하여튼 저희는 그럼 이십 분 있다 다시 오시죠. 자, 코너 속의 코너. 고양이랑 재밌게 놀. 이거는 바닥에 요건 뭐예요?
이사 올 때부터 있었는데 안 지워지더라고요. 공격! 족발 물어! 물어!
야, 물면 뒤진다. 나 동물평등주의자야.
괜찮아.
네가 물면 나도 물어.
원식은 진짜 물 수가 없어. 오!
아, 귀여워. 존나 귀여워. 턱 만졌어 나를. 아, 이 새끼 귀엽네. 나도 해봐도 돼?
네. 그 레이저가 바퀴벌레다 생각하고 연기를 하시면 돼요.
어, 재밌는데 이거? 모른 척한다. 내 얼굴 소주 있어 지금? 야, 야, 야 쫄았냐? 야 쫄았냐? 내 얼굴 못 치겠어? 고양이랑 재밌게 놀아주기 대결 할래 말래? 누가 더 재밌게 놀아주나? 코너 속의 코너.
좋아하네.
사물을 써도 돼요. 추루 어딨니?
추루 여기 있어요.
나미야미야오 추루미야오. 자, 고양이랑 재밌게 놀아주는 법. 그냥 먹을 거 주면 환장합니다. 아, 존나 귀엽다 얘 진짜. 어떻게 한 방울도 안 떨어뜨리고 이렇게 잘 먹어? 자, 저 끝났습니다.
이게 놀아준 거예요?
에.
그냥, 그냥 추루 준 거잖아요, 이거는.
아, 그러면 이게 놀아준 거지. 너 놀 때 밥 안 먹니? 친구들이랑 놀 때 밥 먹으러 가잖아. 나 뽑아주면 하나 더 줄게. 자, 이번 타자.
제가 또 고양이랑 산 적이 있거든요.
어. 그 동물 복지센터 가잖아요. 그 뭐라 그러죠? 유기견 보, 어, 유기견도 자주 가고.
아, 동물 보호소 맞아요. 보호소. 어? 눈길만. 어? 아, 고양이들은 가만히 있는 거를 와서.
음. 어, 등을 보여주는 작전이구만. 이 고양이과 동물들은 등을 보여주면은 암살하려고 한다고. 자, 제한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 십, 구,
안 돼. 야, 터치는 해봐야지.
칠, 일.
와, 너무 차갑다 너.
근데 혹시 몰라. 마지막 고양이 주인의 선택.
음. 저는 다미가 뭘 제일 좋아하는지 확실하게 알고 있거든요.
자, 정경민 씨 이십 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틀고 틀고 잠깐만. 잠깐만, 이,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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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오.
오, 환장하네 진짜로. 자, 이제 투표 시간을 갑자기 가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추루추루, 추루추루.
이거 맛있겠지. 이거 맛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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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와, 나만 먹어? 나만 먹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그렇지.
어, 아니, 고양이 놀아주기는 호빈이 승! 이제 우리 포장 가지러 가시죠. <laughs> 지야, 왔습니다, 왔습니다.
윤사부 치킨.
치킨. 야, 야!
<laughs> 옛날 치킨입니다.
어떤 느낌의 치킨이에요?
퇴근길에 딱 사오는 그 비주얼.
한번 볼까?
막, 야, 느낌 알죠?
와, 좆, 와, 좆됐다. 씨발. 야, 이 개이새끼 이거 뒤졌다 너 진짜로.
양념치킨 소스 이거 보라 진짜 제가 진짜 사랑하는 소스입니다 이거.
와, 미친 근본 중에 근본이다. 나 이거 끝에 핥아 먹어.
양념치킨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프라이드를 시켜서 양념에 푹 찍어 먹는 걸 추천합니다.
아, 느낌이 다르거든.
완전 달라요. 어, 그, 저는 그냥 먹어요.
보통 어떻게 먹어 너는?
아.
존나 담백해. 기름에 튀긴 게 아니라 이거 태양열로 구운 거 같아.
<laughs> 태양열로 구웠다고요?
진짜 너무 담백하고 개점이나.
와. 그냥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엄마가 치킨집 했었거든요.
아!
깨끗한 기름에 튀긴 그 맛이 나요.
치킨을 오늘은 여기 먹고 오늘은 저기 먹고 어떤 날 여기 먹고 하잖아요.
음. 음.
여기를 알고 나서부터 무조건 여기로 그냥 고정이 됐어.
그런 집이 있어. 어. 와, 이 조각도 진짜 너무 이쁘게 튀겨졌죠. 오고.
시동운전을 시작합니다. 바람 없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와.
아니 댓글에 오빈이 형님이랑 저랑 닮았다고 댓글 달린다면서요?
뭐? 아, 달려. 솔직히 안경 벗으면 둘이 똑같이 생겼어. <laughs> 떡 먹은 용만이 새끼처럼 둘이 한번 움직여주세요. 어느 쪽이 경민이일까? <laughs>
요 껍질 요거 요 요 요 요 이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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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 이거 드셔야 돼. 요거 좀 형한테 토스하겠습니다.
이걸 날 준다고? 너 미쳤어? 나 이거 진짜 여자가 하잖아? 나 바로 결혼해.
<laughs> 이거
와!
어, 어 괜히 줬어. 어 괜히 줬어. 내가 먹을 걸.
와! 존나 맛있다. 아, 튀김이 진짜 맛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닭껍질을 그냥 바로 튀겨버린 것 같아.
음.
여러분들 이거 한 마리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는 진짜 폭언 한번 치야겠다.
많이 천 원.
윤 사부.
<laughs> 거의 세 살 다 될걸요?
이거 거의 몇 살이지? 그 친구는 내 마음이 찢어졌겠다.
아, 안 그래 울었대요 그 친구가. 일 년간 임시보호를 해줄 사람을 찾는데 만약에 못 구해주면은 진짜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입양을 보내야 되니까.
응.
근데 그 시즌이 마침 뭔가 동물을 좀 키워보고 싶은. 근데 이게 또 평생 책임지는 게 또 힘드니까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일 년간 임시보호를 한다?
응.
그 친구도 좋고 하니까.
응.
이 친구도 전에 살던 집보다 훨씬 넓은 데 가지고 살판 났을 거예요 지금.
아, 제발 낫지 그러면.
났을 거예요. 그치? 야 고마운 줄 알아. 야, 어? 아까 그 선택할 때 나 선택했어야지. 내가 얼마나 잘해주는데. 평소에 잘 놀아주잖아, 그치?
아, 나 이거 양념 소스 내가 하나 더 먹어도 되나?
벌써 양념 거의 다 드셨네요?
나 진짜 혼자서 소스 세 통 먹어 진짜.
<laughs>
이쯤 먹었으면 느끼할 법한데 그게 좀, 응.
안 느끼하지?
아, 요거 먹은 것도 있는데 이거 아니었어도 좀 느끼한 감이 많이 없는.
음.
음, 그것도 있어요. 갈 때마다 아주머니가 기억해주고 반겨주니까 더 거기만 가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집은 확실히 욕심이 없어 보여. 맥주도 사실 팔아야 되는 건데 깜빡하셨잖아. 인당 오백 가야지. 이천? 이천 가자. 어.
<laughs>
아, 이 집 진짜 배달했으면 좋겠다 진짜로. 나 만약에 이 집 배달 된다고 하면은 혼자서 두 마리 시켜서 소스 네 통 추가해서 혼자 먹을 것 같아. 진짜 여러분 제가 오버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소개해주는 집이 하나하나 다 맛있냐? 골뱅이 소면 나 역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데? 이게 왜 맛있냐면은 보통 골뱅이 소면 뭔지 알잖아. 시큼새콤한 맛이잖아.
음.
얘는 새콤한 맛이 거의 없어. 고추장으로 양념한 느낌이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십니다 이거.
아미씨, 한 젓가락 할래?
고양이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도 돼?
<laughs> 대신 먹으면 내일부터 저는 무지개 다리를 걷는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네.
진짜 그런 거 이해 못했거든. 반려동물을 막 사람처럼 생각하고 이런 거 이해 못했는데 집에 오는데 얘가 막 달려나와서 반겨주더라고.
음, 음,
아까도 현관 딱 있는데 커튼 막 사이로 얼굴 비비면서 아빠
음, 음, 음,
음.
왔냐고 이런 거.
음, 음,
와.
출근하러 나갈 때 돌아보면은 창문 밖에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그럴 때마다 진짜 출근하기 싫어요.
음.
음, 와.
동물이 사람보다 나은 게 있어. 적어도 나를 계속 사랑하잖아.
하지만 나는 좀비 세상이 나서 아포칼립스가 되면 제일 먼저
근데 어, 집사들에게 악플 달릴 거예요, 형님. 한국 집사들이 <laughs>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요. 까미씨, 구독자분들에게 채널 소개 한번 해줘.
내가 나레이션 넣어줄게. 뭘 봐, X들아.
너 지금 손님 왔는데 지금 욕하게 되어 있어?
뭐 씨, 술이나 갖고 와, 이 개새끼야.
술 아까 먹었잖아.
너 냄새 존나 나, 이 새끼야. 씨, 월에 이억 오천 벌면서 생색은 개새끼야.
누가 누가 원래 이억 오천을 먹어?
개새끼야. <laughs> 아, 제가 맛있는 생각이 난다 한번 해봐도 될까요?
와, 와, 진짜 이거 진짜.
오.
와, 너 과다분 도파민 과다분비돼.
우와.
와.
음, 따로 먹는 게 맛있다.
<laughs>
근데 남자 셋이서 치킨 두 마리, 골뱅이 소면 하나 클리어. 진짜 잘 먹는 사람들 특 치킨 뭐 안 건드려.
어, 근데 이게 진짜 그건데 안 느끼하다는 증거잖아요.
저는 원래 치킨무 좋아해서 치킨무 먹으려고 치킨 먹는 사람.
음.
<laughs>
효빈이는 치킨 무국물도 먹더라고. 그리고 공깃밥 하나 가져와서 치킨무랑 밥 비벼 먹더라.
어, 그건 그거는 좀.
음.
<laughs>
경민이의 또포집으로 해가지고 포경은 했지만 윤사부 치킨이었습니다. 배달 후기 한번 남겨볼게요. 잠깐 자리를 비워줄 수 있겠니?
어.
포장 후기 별 이천육백오 조 아승기 개. 저는 그냥 오 점 만점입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치킨이 담백해요. 어, 솔직히 저 혼자서 한 마리 반까지 냉정하게 먹을 수 있어. 나 아까 치킨 뭐 하나도 안 먹은 거 봤지? 기름지지 않아서 나는 이거 진짜 압도적일 듯. 그리고 진짜 치킨을 알맞게 튀겼어요.
네 개입니다.
어? 어, 씨, 야, 왜?
조금 시간 지나면은 그 맛이 안 날 것 같다는, 이게 맛있음의 내리막길이 좀 빨랐던 것 같아요.
응.
네.
아.
튀김옷이 처음에 바삭하고 좋은데 조금만 지나니까 약간 딱딱하다는 느낌으로 바뀌어서 음, 나오자마자 먹어야만 하는 조건부 진짜 맛있는 치킨인 것 같고,
아. 아, 그건 나도 있긴 했네. 음, 배달을 안 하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다.
네, 배달을 안 하는 데는 사장님의 전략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오늘 또 냉철한 평가와 함께 경민이의 또매집 하고 왔고요. 게다가 이 층 집. 그리고 아주 귀여운 고양이도 있었고. 저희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아, 어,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 와우!
베이스 솔로!